오늘 동화책의 내용은 토끼와 거북이. 자, 우리 친구들 토끼 거북이 달리기 경주하는 동화 들어본 적 있죠? 어, 그 동화책을 용용이 선생님이 읽어준대요. 옛날 옛날에 토끼가 살았는데 맛있겠다. 아, 그리고 거북이도 살았는데 딱딱하겠다. 한 입 베어 물다가 이빨이 다 빠지겠어요. 자꾸 이상한 말 하니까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옛날 옛날에 토끼와 거북이가 살았는데 한날 토끼가 깡총 깡총 시끄러워요. 깡총 깡총 뛰면 시끄러울 수 있지만 어쨌든 깡총 깡총 뛰고 있었어요. 근데 그 앞에 거북이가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. 늪지대를 지나서 가자. 엉금엉금 기어가고 있었어요. 그런 모습을 본 토끼는 거북이가 너무 느리게 가니까 이렇게 말합니다. 느림보레요, 느림보레요, 거북이는 느림보레요. 이렇게 놀리면 돼요, 안 돼요? 어, 토끼는 깡총깡총 뛰고 거북이는 느리느리 걸어가는 것은 토끼와 거북이의 다른 점이지 토끼가 빠르다고 거북이를 놀려서는 안 됩니다. 근데 계속 놀렸어요. 느림보레요, 느림보레요, 거북이는 느림보레. 왜? 이렇게 놀렸더니 거북이가 화가 날까요, 안 날까요? 화가 엄청 많이 나서 토끼한테 이렇게 말합니다. 나랑 경주하자. 거북이가 너무 화가 나서 질 싸움이지만 한번 경주를 해보자고 했어요. 그래서 약속된 시간에 토끼와 거북이가 만나서 달리기를 시작합니다. 토끼는 깡총깡총 뛰니까 토끼가 훨씬 더 빨리 가고 있어요. 야, 그만 가라! 거북이는 엉금엉금 천천히 가고 있었어요. 근데 토끼가 뒤로 돌아봤더니 거북이가 저기 뒤에, 한참 뒤에 있는 거예요. 나는 여기서 잠을 자도 저기 멀리 있는 거북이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 쿨쿨 낮잠을 잡니다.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토끼가 코 골고 있어요. 그렇게 한참을 자다가 아, 잘 잤다 하고 일어났는데 거북이가 어디 있었을까요? 뒤에 있었을까요? 앞에 있었을까요? 맞아요. 저기 앞에 결승전을 이미 통과한 뒤였어요. 아, 안 돼! 선생님이 오늘 장애 이해 교육하면서 이 동화책을 왜 읽어줬냐 하면 거북이와 토끼는 다를 뿐이지 토끼가 거북이한테 야, 너 왜 그래? 이렇게 말할 수 없고 천천히 느릴 뿐이지 거북이는 언젠간 결승점에 도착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옆에 있는 저 친구가 조금 느려도 여러분들이 기다려주고 응원해주고 도와주면 그 친구는 언젠간 결승점으로 올 수 있다, 없다?
맞아요. 토끼는 거북이를 놀리기 바빴지만 여러분들은 옆에 있는 조금 느린 친구를 도와줄 수 있고 같이 행복하게 결승점에 통과할 수 있습니다. 맞나요? 어.